안녕하세요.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. 지금은 서울에서 잠실에서 지금 지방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면서 영상을 좀 담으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동서울 톨게이트를 통해서 중부고속도로 탈 예정이거든요. 저 앞에 있는 게 미사리 쪽인가? 저쪽이 하남 쪽이고요. 여기 하남 전에 상일IC가 있어요. 서울 외곽 순환도로 타고 중부고속도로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야, 이 차 공사하니까 막 차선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은 6시가 좀 넘은 시간이고요. 그래도 어제보다는 덜 깜깜하네요. 막 어제는 아침 온도가 20도 가까이 됐었는데 오늘 아침은 막 거의 영하권이에요. 영하권. 쌀쌀합니다. 비가 오고 나니까 아유 굉장히 쌀쌀해졌어요. 여기서는 줄을 잘 서야 합니다. 잘 못 서면 아주 고생해요. 복잡한 도로라. 서울 외곽 순환도로로 올라갈 예정이거든요. 같이 가자고요. 이 차선이 어떻게 된 거냐 이거. 공사하는 구간이라 그런가 막 차선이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뭐가 일로 가는 게 맞는가? 여기가 좀 헷갈려요. 상일 IC라고 되어 있네요. 여기가 이제 상일 IC가 여기 서울 끝자락이죠. 강동하고 하남의 경계점이 있거든요. 그 경계점에 있는 야, 이렇게 복잡하죠. 왼쪽이 뭐 삼성 뭐 거시기고, 여기가 서울의 끝자락이죠. 강동. 그리고 정면 쪽이 하남인데 왼쪽이 미사리일 거고, 그 뒤에 이제 팔당호, 남양주 이렇게 쭉 연결이 됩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고가도로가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는 도로가 서울 외곽 순환도로입니다. 지금은 이제 상일IC고요.